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똑소리 보험에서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삼 대 진단비도 아닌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험 관련 궁금증을 똑소리 나게 해결하는 똑소리 보험의 한쌤입니다.
저는 제이쌤입니다.
제쌤, 고객분들의 문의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간병인 보험에서 가족 간병이 안 된다던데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과연 간병인 보험의 약관은 어떻게 됐는지 집중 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정말 궁금하네요.
네.
정말 어떻게 약관이 변경됐는지 궁금해요.
결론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가족 간병이 안 되는 게 아니라요. 오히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간병인 보험에서 가족 간병을 좀 명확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고객 입장에서는 약간은 장점인 포인트도 있나 봐요.
맞습니다. 같은 간병인 보험인데요. 보험사마다 약관 내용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집중 분석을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A사의 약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간병인 보험으로 많이 추천을 드렸던 회사예요.
네.
보험금의 지급 사유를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에도 조금 약간 달라진 문구가 생겼습니다. 회사는 피보험자가 보험증권에 기재된 이 특별 약관의 보험기간 중에 질병으로 간병인을 사용하여 실질적으로 이용한 경우라는 문구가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이 실질적인 문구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로 가족간병을 했는지를 명확하게, 어, 확인을 하겠다.
음.
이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간병을 가족이 했지만 그 역할을 충실히 했느냐, 이게 관건이네요.
음, 음. 맞습니다.
네.
내가 가족간병을 하기는 했으나 아침에 잠깐 갔다가 나는 볼일을 다 보고 저녁 늦게 들어가서 환자가 잘 있나, 그러면 실질적으로 간병을 한 것으로 볼까요? 안 볼까요?
안 보죠.
네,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되고요.
네.
두 번째로 확인하셔야 되는 내용이 간병인의 정의입니다. 지금 보험사는 이 간병인의 정의를 어떻게 정하고 있느냐, 실질적으로 전문 간병 인력을 썼을 경우는 문제될 것이 없어요.
네.
그런데 만약에 가족이 간병을 했을 때 간병인의 정의가 중요하겠죠. 자, 간병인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이 특별 약관에서 간병인이라 함은 유상으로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활동을 하는 자로, 첫 번째, 의료법 제삼 조에 소속되어 급여를 받는 자. 가족은 여긴 해당은 없겠죠.
네.
두 번째, 사업자 등록을 한 자. 우리는 사업자 등록을 하진 않았죠.
네.
자, 그리고 사업자 등록된 업체를 통하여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이 해당 서비스에 상응하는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확인된 자에 한합니다. 자, 우리가 간병인 중개 플랫폼을 만약에 이용을 하고 내가 간병한 것에 대한 서비스에 대해서 상응하는 비용을 지불받았다.
그럼 가족 간병이 되는 거거든요.
네.
자, 여기까지는 작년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의 단서를 달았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제일 항의 사업자는 간병 관련 업종에 해당되어야 하며 국세청 업종 코드 기준 개인 간병 및 유사 서비스업 또는 개인 간병인 등 간병인 제공 또는 간병인 중개 서비스를 영위하는 사업에 해당하는 업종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이 내용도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때 간병인 중개 서비스 사업자는 직업안정법상 직업소개사업으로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가 가족간병을 할 때 업체를 통해서 간병인을 하게 되잖아요.
네.
어쩌면 이 부분을 작년 대비 명확하게 명시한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 간병인 중개 서비스를 영위하는 사업자를 통해서 우리가 가족간병을 한다면 보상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는 이 업체가 직업안정법상 직업소개 사업으로 등록이 됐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조금 좋아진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등록된 중개 서비스 이 업체를 통해서 간병을 해야 되고, 실질적으로 만약에 가족 간병을 했다 그러면 약관이 더 명확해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대다수의 소비자들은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맞습니다.
음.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또 어려워하세요. 우리가 그 업체가 직업안정법상 직업소개 사업으로 등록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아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음.
실제로 간병인 중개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요, 이 사업자 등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내용은 얘기를 하시면 다 보내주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직업안정법상 직업소개 사업으로 등록된 업체의 사업자 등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종목에 보시면 하단에 직업소개서 개인 간병 및 유사 서비스업이라고 지금 명시가 되어 있고요.
네.
만약에 이렇게 명시가 안 되어 있는 회사는 또 별지를 통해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 어, 이 내용은 한 업체의 지금 별지인데요. 따로 요청해서 받은 서류인데 하단에 보시면 직업안정법상 제십팔 조 및 제십구 조에 따른 직업소개 사업으로 위와 같이 신고 등록하였음을 증명합니다. 이 서류까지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받아보신다면 가족간병이 안 되지 않냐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월달 들어서 또 한 가지 약관에 추가된 내용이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 서류에 보시면 지금 회사는 간병인 필요 사유 및 실제 간병인 사용 여부 확인이 필요한 경우 계약자, 피보험자 또는 보험 수익자에게 간병인, 병원 종사자 등의 사실관계 확인 또는 추가적인 증빙 서류, 예를 들어서 간병인 사용계약서, 간병인 사용 확인서, 간병 기록을 확인할 수 있는 간병 근무일지, 간호기록 등이 있겠습니다.
네.
이런 서류들의 제출을 요구할 수도 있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네.
사실 이 내용도 좀 정확하게 하시면 문제될 게 없는 게 가족이 간병을 할 때 이 환자의 상태를 좀 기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간병인 중개 플랫폼에 어, 이 휴대폰으로도 이 간병일지를 작성하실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바로 전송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이 가족 간병을 하시고 또 보험금 분쟁에 휘말리지 않으시려면 그 사업자 등록증도 좀 확인을 하시고 무엇보다도 실질적으로 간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서류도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가족 간병을 했는데 증빙 서류가 모호하면은 분쟁의 사유가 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회사에서 정한 이 필요 서류만 맞춘다고 하면 분쟁의 사유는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런 분쟁 사유를 줄이기 위해서 아무래도 그 내용을 약관에 정확하게 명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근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릴 때 제가 지금 보여드린 A사의 약관이 다 통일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보험사마다 약관 내용이 조금씩 다른데요.
네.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A사의 간병인 사용보험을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아니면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회사의 약관을 좀 간단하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회사의 약관입니다. 두 번째 회사의 간병인 사용, 질병, 마찬가지로 질병 부분을 볼 건데요. 보험금 지급 사유를 보시면 어, 이 특별약관의 보험기간 중에 질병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일단 여기에서 제가 마음에 걸려요.
네.
첫 번째 회사에는 이런 문구가 없었는데 이 질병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어, 치료를 위해서 입원해서 간병인을 썼을 경우에만 보상을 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음.
사실 당연히 뭐 병원에 입원하면 직접적인 치료의 목적으로 간병인을 쓰겠지만 분쟁 사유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런 문구가 없는 회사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 회사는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또 있는데요. 지금 간병인 사용 일당에서 타사의 경우에는 요양병원만 제외를 하거든요. 이 회사의 경우에는 요양병원 및 의원은 제외한다.
그러면 요양병원과 의원은 오만 원을 보상한다는 것 같아요.
만약 최대 한도로 가입을 한다 그러면 어, 병원에서 입원해서 간병인을 사용하시면 이십만 원을 보상하는데 요양병원이랑 의원은 빼겠다.
음.
따로 이제 오만 원으로 가입을 최대 한도로 가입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정형외과 큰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간병인을 쓰게 됐다.
네.
그런데 그 병원이 의원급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십만 원이 보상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만 원만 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낭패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왜냐하면 이십만 원이 보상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예산에 맞춰서 간병인을 고용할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나중에 추후 보상이 오만 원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간병인 사용보험의 두 번째 회사를 보여드렸고요.
네.
세 번째 회사는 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세 번째 회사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가족을 간병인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원칙적으로 이 회사는 가족 간병이 안 되는 회사예요.
네. 맞습니다.
네.
가족의 이 범위를요, 배우자, 본인 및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으로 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서 어, 가족이 간병했을 경우에는 지금 보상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가입하실 때 굉장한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네 번째 회사예요. 네 번째 회사도 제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 어떤 부분일까요?
자, 지금 네 번째 회사의 보험금 지급 사유를 보시면 회사는 보험증권에 기재된 피보험자가 이 특별약관의 보험기간 중 질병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병원 또는 의원에 계속 입원하여 간병인을 썼을 경우를 보상한다.
음.
이 네 번째 회사의 경우에도 이 질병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사실 뭐 직접적인 치료의 목적은 다 있겠지만 이 부분은 분쟁의 사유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문구가 없는 회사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약관까지 우리가 다 봤는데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도 간병인 사용보험 보험료가 많이 올랐을까요?
음.
아니면 보험료가 오히려 다운이 됐을까요? 자, 똑소리보험은 간병인 보험 전문 채널이잖아요. 비교를 했는데요. 이 비교의 기준은 유병자 최대 할인형으로 비교를 했어요. 연령대별로 비교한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남성 보험료입니다. 그 유병자 최대 할인형이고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구성했습니다. 간병인 사용일당 병원에서 이십만 원, 요양병원 오만 원, 간호간병 통합병상은 칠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백팔십일 일 이상도 구성을 해서 빈틈없는 조합으로 설계를 했어요.
네. 네네.
가장 가성비가 좋은 회사는 시사였는데요.
네.
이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남성 기준으로 시사가 가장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어, 네네.
이십 세는 만 칠천이백구십삼 원, 삼십 세 이만 칠백육십오 원, 사십 세 이만 육천사백이십칠 원, 오십 세는 삼만 사천오백사십삼 원입니다. 시사의 경우에는 최소보험료 이만 원이거든요.
네.
이십 세는 최소보험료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인데 가성비가 좋네요.
그리고 병원에서 사용일당이 이십만 원이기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커요.
네네. 자, 다음은 육십 세 보험료도 궁금한데요.
네, 비사가 가장 가성비가 좋았고요. 사만 칠천백오십구 원입니다.
음, 비사는 육십 대, 칠십 대, 그리고 구십 세까지 가능한 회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 보험으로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궁금한 여성 보험료를 보여주세요.
여성도 같은 기준으로 설계를 했거든요.
네.
병원 이십만 원, 요양병원 오만 원, 간호간병 통합 칠만 원, 그리고 백팔십일 일 이상까지 빈틈없는 설계를 했고요.
네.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비갱신형입니다.
네.
보험료는요, 가성비가 가장 좋은 회사는 남성과 마찬가지로 시사였습니다.
아, 시사가 압승이네요, 정말.
네, 맞습니다. 이십 세는 만 칠천구 원, 삼십 세 이만 천사백칠 원, 사십 세 이만 칠천사백구 원, 오십 세 삼만 삼천사백사십구 원, 육십 세 삼만 팔천오백사십 원으로 전 연령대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았습니다.
네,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서 저희가 보험사별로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보험료는 비슷한 수준이고 가족간병에 있어서 약관에 명확화했다라는 내용이 좀 달라진 내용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기본형을 지금 보여드렸고요. 체증형을 또 원하신다고 하면 따로 또 설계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월 달 들어서 가족간병이 안 된다더라는 카더라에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하고 계시는데요. 똑소리보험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실질적으로 간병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간병인 중개 서비스를 시행하는 업체에 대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간병일지 등에 실제 간병을 했다라는 내용의 서류를 미리 준비를 해두시면 나중에 분쟁 사유 없이 보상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간병인보험 전문 채널에서 보험사별로 약관 내용과 보험료를 비교해 드렸습니다. 만약에 저희 정보가 좋았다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실제 설계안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